아크릴화 재료 소개해드릴게요. 물감은 에파 실버레벨 아크릴 물감 서른여섯 색입니다. 아크릴은 물을 적게 타서 유화처럼 쓸 수 있고 물을 많이 타서 수채화처럼 쓸 수도 있어서 자유롭게 그리기 좋습니다. 종이는 삼백 그램 이상 종이가 좋습니다. 사이즈는 너무 크면 부담스럽고 작으면 그리기 어려우니 에이포 사이즈로 선택했어요. 아크릴은 굳으면 물로 안 지워지기 때문에 일회용 종이 팔레트를 쓰기로 했습니다. 붓은 백붓, 평붓, 둥근붓, 세필로 필요에 따라 추가하거나 바꿀 예정입니다. 물통 두 개 준비해주세요. 하나는 세척용, 하나는 잘 빨렸는지 확인용으로요. 붓의 물기를 닦아줄 휴지 또는 천, 종이를 고정시킬 수 있는 마스킹 테이프, 종이보다 넓은 화판. 이렇게 준비 끝!